구약 성경에 어, 족장들과 왕들과 수많은 선지자 이름들이 나오지요. 근데 이것이 신약으로 넘어오면 새로운 인물, 출연 배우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입니다. 물론 예수님은 어, 신약에 어느 날 갑자기 뿅 하고 나타나신 분이 아니라 구약 성경 여러 곳에서 그분의 어, 캐스팅이 미리 예고가 되어 있어서 어, 예고가 되고 그리고 신약 성경에 출연하게 되신 분이죠. 우리가 교회에 와서 가장 많이 어, 들은 말씀 중에 하나가 구약 성경은 오실 예수님, 신약 성경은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신다는 이야기를 우리는 참 많이 들었죠. 그런데 자, 오늘 신앙생활이라는 것은요, 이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성경의 이야기가 이야기의 그 흐름이 어디로 누구에게로 흘러가는, 어떻게 전개되어 가는지를 우리가 이렇게 살펴보아야 되는데, 그래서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성경의 이야기 속에서 예수님을 발견하는 것이고, 또 성경의 이야기 속에서 내 이야기를 발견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는 그 말씀 가운데서 주님과의 교제를 우리는 항상 해 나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주님과의 교제를 지속해가며 우리의 삶을 이웃과 함께 나누는 것이 올바른 신앙생활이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개인이 만난 어떤 하나님, 이것을 넘어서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을 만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인이 만난 하나님에서 공동체가 만나는 하나님으로 자꾸 자라가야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인간의 시작은 아담이었고 출발은 아브라함이었지만 결국 창세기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야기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겁니다. 출애굽기를 시작하면서 이제 성경에 이 출애굽기의 주연 배우는 이렇게 우리 하나님께서 싹 교체를 해버리십니다. 요셉을 끝으로 창세기가 마무리되고 출애굽기의 시작은 모세라는 배우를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또 며칠간 보게 되는 이 출애굽기는요, 모세라고 하는 신인 배우에 완전히 집중되죠. 그리고 아브라함으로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의 건설 사업의 중요한 한 그 과정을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가 출생할, 출생할 그 무렵에는요, 애굽 왕이 그 산파에게 명령하기를 어떻게 명령했느냐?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어라, 이런 명령을 내립니다. 그 가운데서 살아난 한 인물이 모세이고, 모세는 출애굽기에서 시작해서 이제 성경의 이 출애굽기의 실시간 검색 일 위가 되는 그런 자리로 올라갑니다. 물론 이 위는 바로쯤 되겠죠. 그동안 성경을 보면서 제가 무심코 넘어간 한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출애굽기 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볼까요? 출애굽기 일 장 십칠 절 말씀. 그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자, 여기에서 제가 어, 말씀드리고 싶은 한 단어가 있습니다. 무엇일 것 같아요? 자, 못 찾으시면 그 굳이 꼭 안 찾아보셔도 됩니다. 제가, 제가 드리는 말씀만 잘 들으세요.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산파들이 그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를 살렸다. 이 구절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한 단어가 있습니다. 주연 배우로 캐스팅, 캐스팅된 인물이 모세이다 보니 저 안에 어떤 각인되어 온 것이 사내 아이라면 전부 다 죽였는데, 그런데 모세도 더 이상 숨겨서 키울 수가 없어서 나일강에 버려진 것으로 저 안에 이렇게 각인되어 버렸는데요. 이것은 마치 어제 요셉의 이야기가 형들과 양을 칠 때에 형들의 잘못을 아버지께 꼬바르는 그런 고자질쟁이, 그런 배역이 담당된 것처럼 해석되어진 그런 게 제 안에 있는 거예요. 또 신약의 집 나간 둘째 아들 이야기는 오늘 우리 아버지가 멀쩡하게 살아계신데 자신에게 돌아올 유산을 미리 달라고 하여 허랑방탕하게 전부 다 그 재산을 허비하고만 잘못 살고만 둘째 아들만 탕자로 부각되었지 집안에 있는 엄친 아로, 엄친 아이로 생각되는 큰아들은 집안의 탕자로 잘 보지 못하는 것과 같은 이치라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가 성경을 보는 눈이 항상 내 시각에 머물러 있을 때가 너무 많다는 거죠. 여러분, 성경을 보는 관점, 성경을 보는 포인트는요. 자, 여러분, 이게 우리가 성경은 내가 보고 있지만은 기준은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내가 오늘 성경을 들여다보고 있지만은 기준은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관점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행정구역상으로는 대한민국 봉화군에 살고 있지만은 이것은 행정구역상의 나의 주소이고 정말 나의 주소는 하나님 나라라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에 살고 있어서 우리는 스포츠 경기에서 목이 쉬어라고 대한민국 이렇게 외쳐대지만은 실제 성도가 외쳐대어야 할 나라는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는 이 관전 포인트, 우리가 어, 저도 제가 알고 있는 주일학교 때부터 배워온 수많은 성경 지식이 결국은 예수님을 알게 해주어야 하는데 지금 교회가 알려주고 있는 것은 예수가 아니고 문화이고 복음이 아니라 사회운동, 사회사업에 머무르는 그런 모습일 때가 많다는 것이죠. 여러분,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청교도의 신앙 위에 세워진 나라임에는 틀림이 없지만은, 그래서 대통령 취임식 때나 상원 하원 개원할 때에는요, 꼭 목사님을 초청해서 기도하는 그런 순서를 이렇게 가지는데, 이게 청교도들의 신앙의 터전 위에 세워진 미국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못하고 언제부턴가 어떻게 기도한다고요? 맨 마지막에 목사님께서 기도할 때에 다양한 종교의 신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는 것은요, 누가 주인인가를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미국이 청교도의 정신을 버리니 사람들의 문화에, 다른 종교의 눈에 이게 자꾸 그 눈에 그런 것들이 보, 보이는 겁니다. 자, 오늘 히브리, 어, 출애굽기 일 장 십칠 절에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여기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십칠 절 안에 나오, 나오는 제가 망각해버렸던 단어, 제가 기억하지 못했던 게 뭐냐면, 그러나 산파들, 여기에 산파들, 그리고 또 두 번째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바로 이 부분입니다. 저는 그동안 성경을 보면서요, 제가 놓쳐버린 것이 산파가, 그냥 산파가 사내 아이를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살려둔 게 아니라 산파들이 살려줬다. 산파들이라고 하는 복수형으로 기록되어 있죠. 그리고 남자아이 모세 하나만 살린 게 아니라 남자아이, 이 남자아이들을 살렸다는 거예요. 왜? 무엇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남자아이를, 사내 아이를 살려두었다는 것입니다. 정말 어쩌면 우리는 어쩌면 모세라는 인물이 너무 부각되다 보니 산파들, 남자 아기들이, 이 들이 복수형이라는 단어가 저 안에서 부각이 되지 않았던 것이죠. 이것은 마치요, 무지개와 같은 것 같, 그런 생각. 무지개가 하도 이쁘다 보니 무지개와의 거리가 안 보이는 거예요. 이게 같은 맥락이라는 겁니다. 어릴 적부터 무지개가 너무 예뻐서 저는 그것을 잡으려고 몇 번 간 적이, 뛰어가다가 걸어가다가 한 적이 여러 번 있습니다. 물론 나이가 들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금만 더 가면 무지개가 잡힐 것이라는 거리 개념이 완전히 제 안에 상실된 채 된지도 모르고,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무지개 속에 내가 들어갈 수 있겠다, 거기에서 예쁘게 사진을 찍을 수 있겠다는 그런 생각들, 착각 속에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잡혀지는 것이 아닌데 오늘도 사람들은 이 세상의 무지개를 잡으려고 오늘도 세상의 로또를 걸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는 것 같지만은 실제 히브리 산파 같은 믿음이 우리 안에 있는가?
순교신앙이 한국 교회에 흐른다고 말들을 하지만 오늘 우리인들 지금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안 된다고 말할 때에 국가조찬기도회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안 된다고 정부 관계자들이 언젠가는 언젠가는 그렇게 말할 날이 오지 않겠느냐고요. 여러분, 정부에서 교회로 공문이 언젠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안 되고 다양한 종교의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수요일은 그래 해도 되는데 주일 낮 예배만큼은 자제해달라고 그런 공문이 안 온다는 보장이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새벽마다 우리가 말씀을 마치고 기도하고 주여 삼창을 하는데 그 공문을 받으면 주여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종교의 신의 이름이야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어요? <laughs> 여러분, 참 이게 웃을 일이 아닙니다. 출애굽기는 어찌 보면 참 재미있는 성경 같습니다. 이건요, 저는 출애굽기 오늘 보면서 이게 억지 춘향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우리 마을을 지나서 녹동을 거쳐서 법전역으로 가게 하는 이 가는 이 기차가 춘향역을 만든다면 지금 방전 삼거리쯤에 만들어야 되는 것이 맞는데, 이 춘향에 어떤 높은 분들이 계셨는지는 몰라도 기차 선로를 억지로 위로 끌고 올라가 가지고 곧 바로 가게 해야 하는 것이 맞는데, 맞는 것인데 억지 춘향을 만든 거죠. 왜 제가 이 출애굽기를 억지 춘향이라고 말하는가 하면 실시간 검색어 일 위로 등극한 이 모세가 하는 대사 때문이라는 겁니다. 모세는요, 출애굽기 서두에서 그가 하는 대사는요, 딱 한정되어 있습니다. 똑같이 그 단어로 표현은 안 되어 있지만은 모세의 그 어감에는요, 반드시 이 단어가 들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 자, 오 장 이십이 절 봅시다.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이십이 절 읽었는데요. 자, 육 장 십이 절 같이 또 읽어봅니다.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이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마지막으로 육 장 삼십 절도 한번 더 읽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 앞에서 아뢰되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이까? 자, 우리는 지금 오 장 이십이 절, 육 장 십이 절, 육 장 삼십 절을 같이 보았는데요. 자, 여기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단어가 무엇일까요? 모세가 하는 유명한 대사가 무엇일까요? 어찌라는 단어입니다. 어찌, 어찌. 자, 공통적으로 나오는 이게 육 장, 어, 오 장 이십이 절이 모세가 여섯 번째 한 변명입니다. 육 장 십이 절이 모세가 일곱 번째 한 변명이고 육 장 삼십 절이 모세가 여덟 번째 한 변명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 변명에 이 모세가 출애굽기를 시작하면서 마치 억지 춘향과 같은 변명만 늘어놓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덟 번의 변명을 하는데 그, 어, 그 대사에는 또 같이 같은 맥락에 들어가는 단어가 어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찌라는 말밖에 하지 못하는 이 배우를 왜 출애굽기 전면에 내세웠을까? 어찌, 어찌. 사실 모세가 해야 할 대사는 어찌가 아니라, 어찌라고 하는 의문형의 대사가 아니라 모세는 모세 입에서 나와야 할 대사는 감탄형의 대사가 되어야 함이 저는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무엇일까? 어떤 대사일까? 어떤 단어일까? 정말 모세가 정말 감탄해야 될 단어가 무엇일까? 여러분, 바로 이 육 장 일 절에서 우리는 모세가 해야 할 감탄형의 대사가 하나 있습니다. 낱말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한 문장으로 말해 볼게요. 반복되어 있는, 똑같은 반복되어 있는 문장입니다. 어떤 문장입니까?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중간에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가 있고 또 끝에 가면 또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자, 모세가 반복해서 모세라고 하는 이 주연 배우가 해야 할 문장은, 단어는 바로 강한 손을, 손이라고 외쳐야 할 것입니다. 사실 저는 오늘 찬송을 부를 때에 몇 장을 폈냐면 <laughs> 옛날 찬송가 삼백오십삼 장 내 주 예수 주신 은혜 한없건만 이걸 부르려고 했는데 삼백오십삼 장을 누른 게 옛날 찬송 사백오십삼 장을 누른 거예요. 아이고야, 내 잘못 눌렀다. 다시 중간에 끄고 삼백오십삼 장을 누르려 하다가, 근데 하나님의 또 이 저의 실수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는 거예요. 거기 사백오십삼 장 삼 절에 보면요, 어떤 어, 그 단어가 나오냐면요, 우리 주님, 어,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 펼쳐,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거기에 보면 오늘 출애굽기 육 장 일 절에 나오는 강한 손이 거기에 나오더라고요. 아하, 하나님은 저의 이 실수도 손가락이 그냥 삼을 눌러야 되는데 사를 눌러서 강한 손을 여기에서 또 만나게 하니까 오늘 내가 불러야 될, 우리가 불러야 될 찬송은 삼백오십삼 장이 아니라 사백오십삼 장이었구나. 나의 주님 강한 손이 나를 펼치사, 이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여러분, 이게 모세가 찬송해야 될, 모세가 해야 될 대사이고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될 대사가 아닐까요? 참 하나님의 은혜는요, 오늘 우리가 외쳐야 될 대사가 바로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모세에게 하신 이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가 모세의 입에서 나와야 되고 오늘 우리의 입에서 나와야 할 대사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들어봅시다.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한 이야기를 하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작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연기 대상 시상식에서 크리스찬 배우들의 그 시, 어, 수상 소감을 이, 이야기를 했는데 그 중에 어, 그 저는 드라마를 보지 않았습니다. 삼남매는 용감했다의 이하나라고 하는 배우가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이천이십이 년도에 참 많이 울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참 항상 힘든 일이 있었지만 면역이 없는 것처럼 일하면서 제가 가장 잘한 일은 예배당에 나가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린 일이었다. 그때 정말 감사한 분이 좋은 말씀을 해주셨는데 라면서 꺼낸 말이 무엇이냐면 이렇게 읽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홀로 외로운 싸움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이 말씀을 꼭 공유하고 싶어서 적어왔다면서 메모를 이렇게 꺼내서 하는 말이 이렇게 합니다. 우리의 지금 이 고난은 결국 지나가는 것이며 이것을 잘 견뎌내었을 때에 그 고통 모두를 능가하고도 남을 영원한 영광을 우리에게 이루어 줄 것이다. 이 메모를 적어와서 읽어주는 거예요. 읽어주는 거예요. 이 말씀은 바로 어디를 인용했냐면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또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 생각하건대 현재 받는 고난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바로 이 말씀에서 인용한 그런 것으로 보이는데요. 저는 이런 말씀들, 바로 어, 바울이 말했던 잠시 우리가 받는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한다는 이런 말, 이런 고백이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모세에게 말씀해 주시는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가 되는 것 아닐까요? 그뿐 아닙니다. 오늘 육 절에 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모세가 외쳐야 될 대사가 또 하나 있습니다. 육 절 끝부분에 어떤 단어요? 편팔, 편팔. 우리 주님의 펴신 팔이 오늘도 모세가 외쳐야 될 대사고 저와 여러분들이 외쳐야 할 대사 아닐까요? 허준호라고 하는 좀 약간 좀 깡패 역할을 많이 했던 그런 허준호라고 하는 배우도 크리스찬인데 이분도 수상 소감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일단 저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돌리겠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늘도 기적을 베풀어 주신다. 이어서 또 하는 말이, 다시 저를 분칠할 수 있도록 매일 기도했던 제 아내에게 감사드린다. 이렇게 수상 소감을 합니다. 또 그러면서 그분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에스비에스인가 거기에서 뭐 오수재인가, 저는 안 봤습니다.
<laughs> 저는 드라마를 보지 않습니다. 오수, 어, 오수재 하면서 최태국이라는 사람한테 편애를 하면서 망가지는 인생을 배웠다. 저 역시 인간이라 편애를 할 수밖에 없는 나약한 인간이라며 편애하면서 망가지는 인생이 안 되게끔 시청자 여러분들을 더 사랑하고 우리 스태프들 같이 하는 식구들 더 사랑하는 사람이 되고 여러분한테 누가 안 되는 연기자가 되겠다. 정말 감사하다. 이렇게 수상 소감을 마감을 했답니다. 저는 오늘 크리스찬 배우들의 이러한 고백이 바로 모세가 해야 할 대사이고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할 대사 아닐까요? 우리 모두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 해야 할 대사, 바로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편 팔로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저와 여러분들이 인생사에 어, 정말 어려운 순간순간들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손은 강한 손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손은 구부린 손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려고 펴신 손인 줄로 믿습니다. 편팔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감사하고 오늘도 우리가 거기에 힘을 얻고 다시 용기를 내어서 지금 삶의 자리가 팍팍하고 힘들고 또 육신마저도 병들고 정말 안 아픈 곳이 없다 할지라도 그러나 나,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어떻게 해요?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이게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잘못 눌렀지만은 사백오십삼 장을 누르면서 삼 절에 그 두 번째 소절에 사랑하는 나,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오늘 우리가 고백해야 될 대사가 이 고백이 아닙니까? 이번 설도 나는 내 혼자인가 이래 될 수도 있겠지만은요. 그러나 주님은요, 결코 우리를 홀로 버려두시지 않는 줄 믿습니다. 강한 손으로 펴신 팔로 저와 여러분들을 오늘도 이번 명절 기간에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명절 기간에도 주일은 새벽 기도 안 하지만 계속 새벽 기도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서 기도하고 힘을 내고 하나님 앞에 끝까지 매달리기를 사모하고 또 그렇게 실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성경을 펼 때마다 하나님, 문득 문득 목사가 된 지 이십 년이 넘어도 아, 내가 지금까지 착각하고 지금까지 잘못 생각하고 지금까지 내 안에 잘못 각인된 된 것들이 이렇게 많구나, 이런 것들을 발견해 봅니다. 주님, 우리 성경을 대하면서도 우리 안에 있는 선입견을 내려놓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땅의 시각에 매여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고 보이지 않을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고 수십 년이 되어서 하나님의 교회의 직분을 받아 섬, 받아서 섬기면서도 하나님, 우리의 시각은 언제나 내 안에 머무르고 자기 중심적인 시각 시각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음을 고백하며 주의 용서를 구합니다. 주님, 우리 안에 내 중심적이었던 이 사고들, 이 땅 중심적이었던 사고들, 영원한 것이 아닌 잠시 있을 소풍와 있는 이 동안에만 우리가 이 땅에 육의 몸을 입고 있으면서도 우리는 여기에서 오늘도 초막새 지으려고 하는 어리석음이 우리 안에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주님, 그래서 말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모세의 고백처럼, 모세의 그 대사처럼 어찌가 아닌 주님, 오늘 우리가 고백해야 될 대사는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고 고백해야 되는 것이 오늘 우리가 해야 할 대사인 것 확신합니다. 주님, 우리 오늘 삶의 자리가 어렵습니다. 육의 병이 한 군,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고백해야 되고 우리가 외쳐야 될 이야기들은 주님의 손은 강한 손이라는 것, 주님의 팔은 펴신 팔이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며 인정하며 주님의 도우심을 또 사모하며 그 가운데 붙들려 살게 해 주옵소서. 명절을 맞이합니다. 주님, 우리 마을 가운데 외롭게 지내시는 분들 없기를 원합니다. 교회는 늘 품고 사랑으로 다가가게 해 주옵소서. 주님, 작은 자에게 관심이 가셨던 우리 주님, 우리 교회도 바라보아야 될 것은 작은 자에 대한 관심인 줄 믿습니다. 홀로 계시는 독거 노인분들 한 분 한 분 주님 찾아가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우리 또한 내 이웃 내 곁에서 꼭 나누고 싶은 오늘의 예수를 우리 이 명절 기간에 전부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경 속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으로 그칠 게 아니라 우리가 정말 섬기고 대접해야 될 오늘의 예수, 우리 말 속에서 모두가 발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동안 내가 손 내밀지 못했던 한 영혼을 향해서 오늘 이 명절 기간에 예수의 사랑으로 내가 찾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찾아갈 수 있도록, 교회가 그렇게 섬기는 그 자리에 모두가 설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성도님들, 명절에 이 기간 동안에 또 어떤 이동하거나 출입이 있는 분들 어려운 일 당치 않도록 지켜주시고, 또 이곳을 향해서 찾아오는 귀한 자녀손들의 발걸음 또한 어려운 일 생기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음 가운데서 살아야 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외쳐야 할 대사들이 우리 입에서 모세와 같은